자, 완벽한 인간이란 자연의 경쟁에서 생존하는 사람이 아니라 사회에서 양육되는 사람이다. 근데 one이라는 표현을 쓰래요. 자, 완벽한 인간, perfect, perfect human being. 그 다음에 뭐뭇이 아니라 뭐뭇이다니까 not A but B 구문 사용해주면 되겠죠? 그럼 one이 사람이라는 표현이네요, 여기서. 음. 자, 그래서 그러면 자연의 경쟁에서 생존하는 사람. 음. 생존하다 동사. 그러니까 자연의 경쟁에서 in 전치사 in 쓰면 되겠죠? 어. 그 다음에 양육되는, 양육하다, 양육되는 사람, 사회에서, 사회에 의해. 여기는 수동태 써줘야 되겠고 이렇게 꾸, 꾸며 들어가는 구조가 되겠다. 그러니까 a perfect human being, 자, 아니라 is 들어가야죠. Is not one who survives in natural competition. 자, but 들어가야죠, 이제. But one who is cultivated by society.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.